2001년 3월 5일 양씨 부부는 새벽 7시에 집으로 퇴근한다. 늦은 시간까지 음식점을 운영하기에 퇴근은 밤이 모두 지나고 새벽이 되어서야 가능했던 것. 퇴근 후 부부는 깜짝 놀라고 만다. 부부의 당시 10살 된 아들이 피를 잔뜩 흘린 채 침대에 엎드려 있던 것이다. 남편 양씨는 아들을 급하게 안고 인근 병원으로 내달렸으나 이미 숨을 거둔 뒤였다. 강도가 갑자기 집에 쳐들어와 아들을 해친 것인가 걱정이 되었고, 게다가 부부의 15살 된 큰아들도 보이지 않던 터라 유괴가 의심되는 상황이었다. 그러나 경찰의 수사 끝에 놀라운 사실이 밝혀진다. 작은 아들을 해친 사람은 다름 아닌 큰아들, 사라져버린 그 아들이었던 것이다. 양군은 좀비라는 명칭으로 미니 홈페이지를 개설해 운영 중이었는데 자기소개란에 이렇게 적어두었다고 한다. 군대 갔다 와서 살인을 마음껏 즐기는 것이 앞으로의 계획이다. 게다가 학교에서도 장래희망란에 살인 청부업자라고 적어 담임 선생님이 양군의 부부에게 연락해 정신과 치료를 제안했으나 부부의 거절로 진행되지 않았었다. 양군은 살인 청부업자 꿈을 이루기 위해 먼저 매일 팔 운동을 시작한다. 몸집이 작은 자신은 약하기에 혹시 다른 사람을 공격했다가 실패하면 도리어 자신이 위험해질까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였다고. 그리고 손도끼를 구입해 나뭇가지를 잘라내는 연습도 한다. 그렇게 실력이 쌓여간다고 생각해 자신감이 생긴 양군이 동생을 향해 실전 연습을 한 것. 경찰의 수사 끝에 사건 발생 13시간 정도 만에 양군을 붙잡았는데 양군은 동생을 해친 도끼를 가방 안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그가 사람을 또 해칠 수 있는 순간을 찾아다니고 있던 중이었다. 그리고 수사 과정 중에 양군은 이렇게 진술한다. 원래는 40명에서 50명을 살해하는 것이 목표였는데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해 아쉽다고, 그저 살인을 연습하기 위한 상대로서 동생을 죽였으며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지 보고 싶었을 뿐이라고. 후에 양군은 사이코패스라고 밝혀지게 되었는데 현재 우리의 삶 어딘가에 양군이 함께 지내고 있는지도 모른다. 꿈이 살인 청부업자라던 그 양군이.